그럼 빨간핑 그냥 꼬라 박을게요. 짧은 고라니 한다.
바로 오른쪽.
아, 바다에 빠졌다. 까비. 뭐야, 미친놈은.
아, 왜 나만 때려?
여기도 있었네. 이라시아 이마세. 아, 이거 자기장 완전 극혐인데. 뭐야, 여 앞에 여자 떨어졌네. 싸운다, 쟤네. 뭐, 저희 뒤에 있던 애는 싸운 것 같은데, 다른 애들이랑.
왜 애들 있었는데 어디였지?
저 집엔 100% 사람 있을 테고.
네, 집에 있어요. 한 스쿼드 있어요.
와, 자리 개꿀이네.
확인했었어요.
뭐야, 싸움 나는데. 와, 자리 진짜 극혐인데.
그냥 넘어가야 돼요. 저희 그냥 어떻게든 넘어가야 하는데
뒤에 애들이 너무 많아서.
네. 저기 보인다. 하나 기절.
어차피 걔들도 차 와야 돼요.
하나 기절. 나무지 하나 기절. 나무지 하나 기절. 온다, 집 쪽에서. 아, 나 쏘지망. 미안해, 나 쏘지망.
이거 넘어가야 돼요. 집 쪽에 쏘는 거니까 돌아서 가요.
네.
돌아서. 집 돌아서.
네.
어차피 애들 자기장 있는 애들은 어차피 넘어와야 돼요. 수영해서 어떻게든.
네,
저희가 2등이 자리 잡고 하는 게 훨씬 훨씬 좋아요.
저 건너가고 있어요, 지금.
3대 7이에요.
저쪽 두 마리, 한 마리 기절시켰는데 좀 때렸는데 아직 마침내 살이 안 떴어요. 마침내 살이 떴어요, 저 지금. 쏜다. 나무 뒤에서. 아, 조끼 다 깨졌네.
자, 6명 3대 3대 3.
저 먼저 달릴게요, 안전지대 쪽으로.
옆에 조심.
도피 한번 해야겠다.
저 나무 싸요. 2명. 나무 쪽 2명. 반대쪽 2명이에요.
아니, 한 명 수영, 한 명 수영해, 한 명 수영해서 온다.
어디 나무요? 안 보이는데?
아니 지금 너 다 바닷속에 숨었어요. 바닷속에 숨었어요. 자, 정면에 한 명. 이거 나무까지구나. 아니네요. 사람이네.
님들 여기 우리 집에서 다 보이는 거 알아요?
어디요?
하나 기절.
나이스.
내 왼쪽에 사람 있다.
죄송해요.
왼쪽에 소음기 사운드.
회복하시고, 회복하시고.
아, 뭐야. 하나 있다. 제 앞에, 바로 앞에. 제 엎드렸어요.
천천히
엎드렸어요. 엎드렸어. 제 자기장 밖이야.
아, 바로 사망, 바로 사망.
저 살려줄 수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하나 기절.
아니, 하나 기절.
이거 원래 팀전에서는 이렇게 돼.
멀리 있는 거 같았어요, 멀리 있는 거.
1등이다, 1등 각이다. 1등 각. 이제 2명, 라스트 2명. 한 명 기절했으니까 반대쪽 쪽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집 쪽.
하나 컷. 아니야, 이거 왼쪽에도 있어요, 이거. 165방향에도 한 명 기절이었거든요. 기절 사망이 떴어요, 걔.
160, 예, 100, 아니야, 지금 3대 2예요. 3대 2. 3대 2.
네. 도핑 좀 해야겠다.
자기장 안, 그냥 자기장 먹어요. 자기장 먹어요. 자기 집 가운데 먹어요.
저 일단 기어가고 있어요, 천천히. 이 안전인데 어딘가에 숨어 있을 텐데 나무 하나 먹고 이것들.
아,
엎드린 게 떡하니 보이네. 한 마리 그냥 뛰어갔나?
어딨냐?
카보니과 같이 할게요, 제가.
네.
어디로 튀겼대.
길리는 아닐 거고.
어딨어? <laughs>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오른쪽에 있다, 씨. 집 쪽에 있다, 집 쪽에, 집 쪽에.
집 쪽. 아직 집 쪽.
네.
아, 바위 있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위, 바로 앞에 다이.
집 안에 있어요, 집 안에.
바로 앞에 바위돌.
바위 또 하나, 집 쪽.
집 안에도 있어요.
집 안에 하나. 집 나왔다, 집 나왔어요. 집 잡으셔야 돼요. 1대 1대 2에 1대 2. 나이스. 한 명. 바위 쪽, 바위 쪽, 바위 쪽 한 명.
바위돌 쪽 라스트.
바위 쪽, 왼쪽, 왼쪽. S 방향, S 방향. 그 앞에 둘.
확인, 확인.
<laughs>
2대 1.
이, 각 벌려요, 각 벌려요.
일단 저 돌아갈게요, 크게. 자, 벌리고 있어, 벌리고 있어.
각 벌려요. 쭉 벌려, 쭉 벌려요.
포인터님.
한 발.
나이스, 한 발.
에미스 한 발.
컷.
나이스!
네.